나훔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달리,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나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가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일 장에서는 니느웨의 멸망과 유다의 구원에 대해서 심판과 구원을 반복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미가서와 같은 방식대로 설명을 했죠. 이제, 이제 나훔서 이 장으로 넘어가서는 본격적으로 니느웨의 멸망을 예고합니다. 여기서 니느웨, 니느웨라고 얘기하는 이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죠. 그래서 예루살렘 그러면 남유다 전체를 가르치는 상징적인 도시인 것처럼 니느웨는 어, 앗수르 전체를 의미한다고 여러분들 늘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두 부분으로 이 장을 나눌 수 있는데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파괴하려는 자와 막은, 막으려는 자가 나옵니다. 어, 방어하려는 어, 이 앗수르 니느웨 성과 그리고 침략해 들어가려는 바벨론과 그 두 군대와의 싸움에 관련된 이야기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등장합니다. 어, 이 절에, 일 절에 파괴하는 자, 이 파괴하는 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이 예, 신흥 세력으로 점점 점점 세력을 확장하다가 드디어 그 당시 어, 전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던 이 앗수르를 침략하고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까지 침략하는 장면입니다. 어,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앗수르를 멸망시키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뭘 먼저 볼 수 있냐면 하나님은 악으로 악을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앗수르라는 그 몽둥이 도구로, 도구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를 징계했어요. 징계의 막대기였어요. 근데 이 징계의 막대기, 막대기가 너무 강력하게 징계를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훨씬 더 많이 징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새로운 몽둥이를 사용하셔서 이 첫 번째 몽둥이를 꺾어버리시고 그리고 두 번째 몽둥이로 바벨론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을 악으로 치시고 심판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 이 장의 이야기죠. 어, 니느웨, 즉 이 앗수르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무 큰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용하는 몽둥이를 꺾으신 겁니다. 일 절에 파괴하는 자, 즉 바벨론이 너 니느웨를 치러 올라왔다고 얘기합니다. 아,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그러니까 바벨론이 앗수르를 치러 올라왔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절에 여호와께서 야곱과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시키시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 일을 벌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제가 마지막 결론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역사의 큰 흐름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유는 결국 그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큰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기에는 그 앗수르와 그리고 바벨론이라는 그 두 중동 세력 간의 다툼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들 세력 간의 세력 싸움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작업의 결과인 거예요. 역사는 하나님의 작업하심의 결과예요. 삼 절에 바벨론 용사들이 그 방패와 병거와 창이 앗수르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다고 표현합니다. 사 절에 바벨론의 병거는요, 미친 듯이 달리며 빨리 달리는데 마치 횃불 같고 번개같이 달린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벨론을 앗수르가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오 절에 보면 니느웨가 방어하려는 모습이 등장해요.
나훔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우리가 사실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니느웨가 정예 부대들을 투입해서 그들이 거꾸러지면서도 막 돌격을 해가지고 결국 벼락같이 성벽에 들이닥쳐서 그 성벽이 부서지지 않도록 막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이거예요. 왜? 바벨론이 침투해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최정예 부대를 지금 맨 앞에 성벽을 막을 수 있도록 니느웨가 갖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용없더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언서의 거의 대부분은 시적으로 표현을 해놨어요. 시예요, 시. 그렇기 때문에 늘 비유적으로, 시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해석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육 절에 바벨론 군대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들어가서 강들의 수문을 다 열어버려요. 그래서 이 니느웨가 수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왕궁이 소멸되는 거죠. 칠 절에 그 결과로 말미암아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노예가 되어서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시녀들이 슬퍼하게 되는 결과를 드러냈다. 그러니까 니느웨가 멸망당했다라는 것을 시적으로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육 절 칠 절이 실제로 바벨론 군대가 앗수르의 니느웨 성을 함락시킬 때 역사적 사실을 그대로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육 절 칠 절 말씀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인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니느웨가 파괴하는 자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멸망하게 된 것은 니느웨가 힘이 없어서 멸망당한 게 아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심판당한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 나훔서 이 장 후반부의 이야기예요. <clears throat> 팔 절에 니느웨 성은 물이 모인 못같이 성 주변에 해자라고 하죠. 성 주변에 물이 흘러서 성을 방어하기에 용이했지만 사람들이 이 물을 건너서 몽땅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라 서라 해도 하나도 돌아보는 자가 없도록 다 도망갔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구 절에 은과 금과 아름다운 것을 다 노략하게 돼요. 바벨론 군대들이. 십 절에 니느웨 성이 완전히 털려버려서 아무것도 없는데 그 주민들의 표정을 이제 읽고 있는 거예요. 십 절에 보니까 낙담하고 떨리는 가슴과 후들거리는 무릎과 끊어질 것 같은 아픈 허리와 하얗게 질긴, 질린 얼굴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결국? 근데 전쟁이 멸망해가지고 전쟁에 져서 이런 결과 백성들이 이런 얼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십일 절을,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십삼 절까지는 사자 새끼, 사자로 비유를 해요. 앗수르를. 그래서 앗수르의 성 니느웨를 사자 굴로 비유하는 거죠. 십일 절에 사자들의 굴이 어디 있느냐? 사자들이 그 새끼를 먹이던 곳이 어디 있느냐? 숫사자와 암사자와 새끼사자가 겁없이 드나들던 그곳이 어디 있느냐? 이 얘기는 니느웨가 사자굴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앗수르 백성들은 사자들이라는 얘기죠. 짐승들이 아무도 사자를 건드릴 수 없고 사자굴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무도 그 앗수르의 니느웨 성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동물의 왕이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자굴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남김없이 탈탈 털려버려가지고 그 사자굴이 사자굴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십이 절에 앗수르가 얼마나 심판받기에 마땅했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앗수르의 공격성을 드러내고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앗수르가 왜 멸망당했다고 얘기했죠? 앗수르가 왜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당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무 악행을 많이 저질렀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십이 절이 바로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앗수르가요, 공격성이 굉장히 아, 심했어요. 숫사자가 새끼에게 먹이려고 숱한 짐승을 죽이고 암컷에게 먹이려고 많은 먹이를 죽이고 사냥하여 온 것으로 바위굴을 가득 채우고 잡아온 먹이로 사자굴을 가득 채웠도다. 이게요, 앗수르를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앗수르는요, 다른 나라를 침략하잖아요. 그럼 그 침략한 나라에 반항하는 세력들을 몽땅 다 죽여요. 다른 나라들은 노예로 잡기도 하고 잠깐 포로로 끌고 왔다가 도로 돌려주기도 하고 하는데 앗수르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완전히 다 죽여요. 어느 정도 그 잔악성이 크냐면 사람들을 죽여서 창에다 매달아 놔요. 창을 꽂고 거기다 사람을 그냥 꽂아서 매달아 놓고요. 껍질을 완전히 다 벗겨가지고 대롱, 대롱대롱 백성들을 매달아 놓는데 그냥 전시해서 한두 명만 매달아 놓는 게 아니라 반항하는 사람들 전부 다, 온 백성들을, 한 마을을, 한 도시를 전부 다 그렇게 매달아 놓아요. 엄청난 잔악성을 갖고 있었던 민족이 이 앗수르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그 잔악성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은 거죠. 이들이 얼마나 잔악하고 욕심이 많았냐면 새끼에게 이 수사자가 먹이려고 숱한 짐승을 죽이고 자기 암컷에게 먹이려고 많은 백성, 많은 먹이들을 죽여서 그걸 사냥해서 그걸 다 갖고 와서 바위굴에 가득 채웠다는 거예요. 욕심 많았죠. 이게 앗수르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네 병거를 불살라서 연기와 함께 사라지게 하겠다. 너희 새끼 사자들은 칼을 맞고 죽을 것이다. 이 세상에서 먹이를 남겨놓지 않겠다.
내가 보낸 파견자, 이 파견자라는 것은 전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의 소식을 묻는 그 전령을 보냈는데 전가를 가져오질 않는 거예요. 전가를 가져온 소식이 들리질 않는 거예요. 왜 그래요? 전령까지 보냈는데 그 전령까지 죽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승리의 소식을 가져오지 않겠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앗수르는 멸망하고 니느웨는 완전히 파괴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멸망 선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리고 중간에도 잠깐 언급했지만요. 결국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다니엘서에서 보면 다니엘의 꿈에 나타나는 그 신상이 있죠. 어, 머리는 금으로 돼 있고 은으로 돼 있고 동으로 돼 있고 다리는 철과 흙으로 돼 있고, 이거 뭐냐면은 어, 바벨론 그리고 어, 페르시아, 헬라, 로마 그런 세력들이 이렇게 쭉 어, 앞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어, 느부갓네살의 꿈을 통하여서 어, 보여줘요. 이걸 다니엘이 해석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미리 보여주고 보여주고 뜨인 돌이 나타나서 그 신상을 파괴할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은 뭐냐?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 거예요. 어떤 세력이 성장했는데 그 다음 세력이 나타나서 그걸 치고 또 성장하고 또 다른 세력이 나타나서 그걸 치고 성장하고, 이런 것은 그냥 자기들끼리 세력 넓히고 확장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관하심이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한 거죠. 그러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거죠. 나를 위해서 싸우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우고 계시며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아버지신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믿고 사는 삶, 그것이 우리가 믿음의 삶이라는 거죠. 오늘 하루를 살면서 또 한 주간을 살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든든히 믿고 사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다가 평안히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